더운 날씨에 우리 남편이 오늘 고생하는데 지금 어, 트랙터로 작업 기경하는 게 두 번째입니다.
타로.
어, 풀들이 많이 났는데 그 풀들을 갈아엎고 그 전에 뿌려놨던 탭이 다 부숙되었겠죠. 이제 어, 며칠 있다 이곳에 배추를 심을 예정입니다. 지금 트랙터 작업 중이고요. 이제 내일 절임배추용 배추를 심을 건데요. 어, 지금 비닐 덮는 작업이고 고랑은 내일 배추 심으려고 저희들 이렇게 비닐 멀칭 작업을 하고 있어요. 와, 이, 이거 왜, 얼마나 들어갈지. 와, 저는 육천 개 예상하고 있는데 글쎄 얼마나 들어갈런지 모르겠어요. 와, 이 넓은 밭을 다 심었고요. 마지막 작업입니다.